컨트롤 T. 글씨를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T는 글씨와 관련 있는 캐릭터 창이 이렇게 떠버려요. 취업도 되고 창업도 되는 거, 이런 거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할까요? 특수문자 혹은 점 이런 걸로 표현해줘요. 일단 특수문자 같은 경우는 여러분 키보드 중에 자음이죠. 타잔할 때 하는 티귿, 한자, 티귿 누르고 한자를 타이밍에 맞게 눌러주시면 왼쪽에 이렇게 떠요. 그래서 1, 2, 3, 4, 5, 6, 7, 8, 9 아니면 방향키를 내리거나, 그래. 그래. 취창업 괜찮네. 근데 왜 이렇게 뜨지? 이 글씨 하나가 이만큼 차지해요. 이렇게 쓰는 분들 많아요. 아니면 이렇게 점을 치고 난 다음에, 점을 쳐놓고 난 다음에 여기 이걸 띄워주는 애, 손가락을 여기에다 올리고, 손가락이 보통 요 안에 들어가면 좌우로 화살표가 보여요. 그래서 얘를 오른쪽으로 밀어서 아까 떨어진 것보다는 좀 보기가 예쁘죠. 글씨가 한자가 들어갈 만한 공간. 그러니까 저기 조그만한 그 큰 방에 애기 혼자 있는 것처럼 해서 공간이 떨어진 것보다는 이런 방법을 쓸 때도 있거든요. 지금 예를 들어서 여기다 놓고 제가 이 수치를 200 정도 줘볼게요. 아니면 찌우면 안 돼. 이거 자간이 아니에요. 커닝은 요 틈새에 커서를 머물러 놓고 값을 100 정도 줘볼게요. 어때요? 커닝은 이 커서가 들어가 있는 공간에 그걸 확보하는 거예요. 알아두시고. 그리고 지난번에 이것도 보여드렸었죠. 같은 글씨 크기인데, 예, 여기 이제 장평이라고 흔히 얘기하죠. 크기를 뭐 50, 50 주시게 되면 똑같은 건데, 예, 똑같은 글씨 크기예요. 여기 있는 애들. 오, 보이시죠? 같은 글씨 크기예요. 아, 나도 비슷하게 해봐야지. 앞에다가 야, 글씨 크기 줄이래. 야, 이 업처럼 저렇게 한번 해봐. 그러니까 220이니까 난 110 정도로 줄까? 똑같아 보일 거예요. 자, 너는 글씨, 니네는 글씨가 어떻게 되니? 예, 저희 224인데요. 저도요. 근데 얘는 110. 이렇게 드래그해서 볼까요? 모른대요.
모른다고 나오죠. 뭐지? 예, 그래서 이제 글씨 크기와 장평 요건 좀 틀리다는 거 알아두세요. 여기까지는 224입니다. 제가 만약에 324라고 치면 엄청 큰 글씨가 나오고, 얘는 아까 너 몇 프로였니? 저요? 아, 형보다 중간 정도 작아요. 아, 그렇구나. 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뭐 글씨가 갖고 있는 속성이니까. 다음, 글씨가 있는 레이어에 글씨 도구 눌려 있고 위에 옵션을 보시게 되면 이상한 표시들이 몇 개가 있어요. 니는 뭐니? 저요? Warped text라고 합니다. 이걸 누르게 되면은 요런 모양이 보이는데, 조금만 좀 다르게 좀 해주세요. 그러면 좀 이 밴드라고 합니다. 밴드. 이거 어때? 이거. 괜찮은데? 이거는 기본형입니다. 기본형이고, 여기 이제 나머지는 뭐 이것저것 건들게 되면 막 이렇게도 되고 저렇게도 되고, 왔다리 갔다리, 예, 왔다리 갔다리 뭐 이런 기능들. 밑에 거 이건 뭡니까? 너 원래 기본값이 뭐니? 0인데요. 저기 이런 거 어때? 예, 잠깐 멀리서 보여드려 볼까요? 요런 느낌? 이야, 막, 만화책 같지 않아요? 이거 너무 많이 줬네요. 예, 누르시게 되면 왜곡된 모양들을 이렇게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실은 이제 GTQ 시험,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이제 포토샵 관련된 그래픽 시험 GTQ, 누구나 조금만 생각하면 딸 수 있는, 그냥 기본형 요 정도 나와요. 요 정도 나와서 오, 뭐 이거 괜찮은데? 레이어 스타일 또 주고, 예, 그렇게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더블 클릭, 예, 원하신다면 다시 바꿀 수가 있으니까 가서 마음에 안 들면 교환이 가능합니다. 물론 취소도 가능하니까요. 물고기, 예, 우리 저 크리스찬 분들 중에 물고기 형태로 돼 있는 거 있죠. 글씨에다가 그라디언트를 넣을 수 있나? 아, 그럼요. 이거 누르고 글씨 그라디언트 덮어쓰기 오버레이. 예.
탁 내리고 내가 만든 건 이거죠. 아, 내가 만든 거. 기타 나머지는 블루 계통에서 찾아본다거나 퍼플 계통에서 찾아본다거나 이렇게 찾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라디언트는 그라디언트 위 이게 편집기가 따로 있었잖아요. 여기서도 이걸 편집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딱 들어가서 내 저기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 뭘로 할까? 이거 색상은 지정한 칼라 여기다 써. 지정한 칼라? 너 시험 문제에는 지정한 칼라 여기 쓰라고 나와요. 뭐 예를 들면 뭐 푸른 계통이다. 그래서 뭐 이런 컬러를 써라. D7, D7, D7 이렇게 막 뜬다거나. 아니면 다른 저기 GTQ가 아닌 컴퓨터 그래픽스는 여기 CMYK로 막 치는 걸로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 아, 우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만드는 경우니까 LI 그 색상을 화면 속에 가서 고등어 색깔을 잠깐 뽑아 볼게요. 오호, 고등어 색깔이 잠깐 뽑아왔네요. 자, 나는 요거는 이제 닫아줘야 돼요. 아이고, 오케이 누르는 걸 깜빡했슈. 예, 이걸 딱 찍어주고 화면 속에 가서 고등어를 딱 찍으면 고등어 컬러가 딱 들어가요. 예, 지금 현재 고등어 색깔이 제가 원하는 컬러가 그게 아니었네요. 자, 넣어봤었고요. 마음에 들면 오케이입니다. 오케이 안 누르면 안 돼요. 자, 오케이. 아니, 이제 그 다음에 요거 컬러를 한번 해봐. 그래서 얘를 찍어주고 요 컬러 찍어볼게요. 어중간한데 그라디언트의 복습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얘 찍고 이걸 컬러 스탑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컬러 스탑. 이 컬러 스탑을 찍고 난 다음에 어딘가를 찍으면 해당된 컬러로 들어가요. 만약에 얘를 찍고 얘를 손가락에다 이 페인트를 묻혔다고 생각해봐요. 그리고 다른 쪽을 찍으면 해당된 페인트가 찍혀집니다. 그렇게 하는 거구나. 아니면 그 컬러가 마음에 안 들면 바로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찍으면서 색상들을 지정하기도 하죠. 예. 조금 다른 컬러를 원하는 분들은 색상이 아니라 이런 사물 속의 색상뿐만 아니라 여기 안에서도 색상을 골라줄 수가 있죠. 이렇게. 예. 그래서 그라디언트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이거 좀 진한 걸로. 요 정도 어때? 예. 그래서 약간 우리가 생각한 등푸른 고등어가 아니라 약간 노란, 약간 녹색의 그라디언트 고등어가 나왔네요. 자, 등록하고 싶으면 이름을 뭐라고 써주고 new를 꼭 누르셔야지 여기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그라디언트를 적용하기 위해서 들어왔던 그라디언트 편집실이죠. 오케이.
이 글씨에 들어가서 우리가 툴에서 썼던 그라디언트랑 표현 방법이 좀 틀려요. 그래서 툴 썼던 부분은 고유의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딱 떨어뜨리는 그런 방법을 쓰지만, 얘 같은 경우는 이걸 보시면서 이 각도를 돌리는 것처럼요. 마이너스 90, 예, 이렇게. 그 다음에 기본 크기가 100%인데 늘릴 수도 있고 아니면 좁게 할 수도 있어요. 그라디언트를 짧게 뿌린 것처럼 보이죠? 그라디언트를 뿌려봤던 분들은 알 거예요. 이렇게. 원래 기본이 100%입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느낌이 안 느껴지면 화면 속으로 가세요. 그리고 이 화면에 있는 애를 자꾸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
어, 딱 좋아. 딱 좋아? 어.
밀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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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당. 뭔가 눈에 띄지 않는다 보니까 뭐하지? 저기 그림자 제일 흔한 거 아니야? 밑에 거 체크해주고 밑에 마트에 내려갔어요. 식품 코너에 가봤습니다. 어때? 이런 느낌. 뭐 나쁘지 않은데? 이게 마트를 찾아가야 돼요. 이게 같은 마트의 지하층과 지상층 왔다 갔다 하면서 스타일을 지정해 줘야 돼요. 지금은 drop shadow, shadow 안에서 조금 내리면 어떨까? 이렇게 이런 느낌 어때? 너무 진한데? 아예 기본 값으로 놓을까? 리셋 디폴트. 이건 이제 기본 값으로 항상 돌아가는 거예요. 이 정도 어때? 좀 진하게 하면 어떨까? 너무 강력하죠? 그림자가 너무 진한 느낌이면 자연스럽진 않아요. 어때? 마음에 드나? 시험 문제라고 가정해 보고요. 예, 그라디언트를 주고 그 다음에 그림자 효과도 주고 스트로크 주는 건 어떨까? 스트로크는 뭔데? 테두리. 테두리? 나는 저기 위층에 올라가서 잠깐 커피 한 잔 마시고 있을 테니까 빨리 올라와요. 위층 찾아가서 내가 원했던 컬러를 아니면 거기서 지정한 컬러를 넣어주고, 참고로 스트로크가 두꺼워지면 그림자가 약간 왜소해 보이는 그런 현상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스트로크 색깔을 저는 하얀 색깔로 잠깐 줘보겠습니다. 아니면 그 무언가의 색상 지정했던 어떤 컬러를 쓰실 텐데, 역시 시커먼 게 좀 보기가 좋네요. 기본값인. 아니면 화면에서 직접 뽑아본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뭐 고등어 색깔은 풀 세트가 돼버렸네요.
자, 됐습니다. 저기 그림자 조금만 안 보이는데, 아이, 지하층 다시 내려가서 어때 이 느낌? 야, 테두리가 두꺼우니까 원래 윤곽만큼이 조금 없어 보인다. 그지? 예. 그래서 그림자를 뿌옇게 사이즈를 많이 주시면요, 그림자가 조금 뿌얘져요. 스프레드를 약간 주시면 약간 두께감을 갖는 것처럼. 예, 요거 보시면 알 겁니다. 사이즈가 이런 경우는 독특한 예예요. 스프레드를 약간 올려주면 사이즈랑 이렇게 해서 약간 둥글둥글하게, 예, 흔한 방법은 아닙니다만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어때요? 괜찮네요. 오케이. 마음에 들면 New Style. 이름은 고등어. 오케이. 예. 그래서 여러분들 타이포에서 잠깐. CC 버전은 서체를 사용하면 라이브러리에 뭔가 등록을 하라 이런 메시지가 뜨는데 X로 닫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등어 잘 봤대. 자, 텍스트. 예, 우리 효과를 좀 알아봤습니다. 자, 예, 지금 방금 보여드린 장면 같은 경우는 GTQ 시험에 많이 나오니까 잘 기억해서 쓰시면 좋겠습니다. 녀석과 녀석을 이렇게 움직이고 싶다. 잠깐, 저기 이렇게 던져놓은 이미지는 불완전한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편집도 안 될 뿐만 아니라 이런 거는 rasterize를 여기서 rasterize를 해주셔야지, 뭐 rasterize 문서에 포함한다거나 아니면 비트맵화 시킬 때 쓰는 표현 방법이죠. 됐습니다. 그래서 글씨는 나중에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그 틀이 조금 틀릴 거예요. 컨트롤 T 눌러보면 윤곽 자체가 틀리죠. 아까는 약간의 여백도 약간 있더만 PNG의 특성이 그러다 보니까. 자, 보이는 두 녀석을 하나인 것처럼 묶어주는 방법, 그룹도 있었고요. 컨트롤 G 아니면 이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 야, 너는 나랑 엮였어야 하듯이 얘를 눌러주면 엮여가지고 눈에 보이는 게 얘 단점이에요. 예, 아이고, 막 접어놓아야 되는데 접히지 않은 게 또 단점이기도 하고요. 가면 같이 따라가죠. 자, 예, 그래서 일단 뭐 녀석들을 한번 얘 찍고 Shift 키 누르니까 추가가 된 거예요. 자, 얘는 어쩔 수 없지 이제. 뭐 이런 거 이제 하다 보면 익숙해지시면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컨트롤 G 눌러서 요게 방금 전에 적용해 봤던 내용인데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우리가 좀 생각할 만한 그런 요소로 알아봤습니다.